안녕하세요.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부산 유명 상권에 위치하고 스타벅스가 입점된 상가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스타벅스 건물주는 누구나 원하는 워너비죠. 스타벅스 입점만으로 건물 가치가 상승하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본 물건은 부산에서 손꼽히는 유명 상권의 대로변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월세 1,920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지면적 247제곱미터, 연면적 887제곱미터 준주거지역입니다. 1987년이 사용 승인일이고 현재 지상 1층부터 5층까지 올 근생으로 활용 중입니다. 매매가 60억 원입니다. 현재 임대 현황은 보증금 5억 1천만 원에 월 1,920만 원 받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문의 주시면 상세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은 물건의 특장점 위주로 빠르게 소개해드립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매일매일 소개되는 물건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관심 있으신 지역이나 금액대의 물건이 소개되었을 때 전화 문의 주시면 상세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